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네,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오늘은 이월의 마지막 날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이월 이십구일자 본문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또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기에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풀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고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종요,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자 다른 제자들은 무리에 둘러싸여 있고 서기관과 논쟁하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귀신 들린 자기 아들을 데려왔으나 제자들이 내쫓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하, 못했다고 하소연하면서 할 수 있으면 고쳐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믿음 없음을 책망하면서 아이에게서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죽은 줄 알았지만 네, 귀신이 쫓겨난 것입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은 왜 이렇게 못하는가라고 묻자 아, 기도해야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믿음이 없는 세대, 믿음이 없는 세대는 누구인가? 믿음이 없는 세대는 누구인가? 오늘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세대는 누구를 말하는가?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나머지 제자들, 뭐 나머지 제자라고 할 것 없고 모든 제자들도 여전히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와 함께 이제 산에서 내려와서 나머지 제자들 있는 곳으로 내려와서 봅니다. 내려와서 보니까 나머지 제자들이 큰 무리에 둘러싸여 있고 서기관들과 논쟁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비난하는 내용이었을 거로 추측합니다. 추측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산에서 내려와서 나타나자 우리가 놀라며 달려와 문안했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일로 논쟁하느냐고 묻자 그 이유를 들어보니 결국은 나머지 제자들의 무능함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이를 이제 예수님이 변화산, 그러니까 산 높은 산에 올라간 줄 모르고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데려왔겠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했는데 하지 못했다라고 하소연을 하여 있고, 뭐 서기관들은 뭐 분명히 무슨 얘기 했는지 알겠지. 왜 너희들은 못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비난하고 있고 제자들은 쩔쩔매고 있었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예수님의 이 모든 상황, 이 모든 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참 답답하고 어, 안타까웠을 겁니다. 자신은 이제 본격적으로 십자가 사역을 준비하고 있고 그 후에 부활 승천해서 몸은 없을 것인데 여전히 자신이, 자신의 몸이 있는 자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나머지 제자들의 모습 때문에 이제 화가 난 것이죠. 이미 이들은 음, 그러면 처음부터 없었냐? 그건 아니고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병을 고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받은 후에 두 명씩 짝지어서 전도 훈련 겸 실습을 보냈잖아요. 보내고 성공적으로 잘 마치고 돌아와서 보고도 하고 너무 잘했다고 칭찬하시고 따로 이제 쉬어라 라고 하면서 배 타고 간 기억나시죠? 거기서 이제 쫓아와가지고 이제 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데 이미 이들은 주님께서 뭐 합니까? 권능을 주셨어요. 권능을 주셨어요. 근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딱 닥치니까. 왜 그때는 그러고 지금은 안 되나? 아무것도 못하니까 말로만 하는 말싸움, 논쟁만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닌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 믿음이 없는 세대인가? 정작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이 제자들이 믿음이 없는 세대 아닐까? 그러면서 한편 드는 생각이 우리가 그런 건 아닐까? 우리는 능력은 없고 능력이 없으니 말만 하고 뭐 어떤 상황에 부딪히면 쩔쩔매고 어쩔 바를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미 주신 권능도 사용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 속에 보이는 것이죠. 두 번째, 믿음 없는 세대는 어떤 세대인가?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바로 믿음 없는 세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오자, 데려오라고 하자 어, 예수님이 딱 오, 보자마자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저항의 방법을 쓰기 시작하죠. 아이에게 심한 경련이 일어나게 해서 또 땅에 엎드려지고 구르며 거품을 흘리게 하는 것. 전형적인 귀신의 증상인 것이죠. 이 아이를 괴롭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이 아버지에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묻자 어렸을 때부터 그랬다 그랬어요. 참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어렸을 때부터 그랬으니 얼마나 이 아이가 귀신 때문에 고통을 겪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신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다고 그렇게 설명하면서 그 뒤에 말이 예수님의 심기를 건드린 거죠. 뭐라도 하실 수 있거든 도와달라 이렇게 간청, 간청을 하는 거예요.
이 아버지의 말투에서 그도 역시 믿음이 없는 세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 조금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자기 아들이 데려왔는데도 절절매는 모습을 보였는데 뭐 그의 스승이라고 별 수 있겠는가, 뭐 해볼 수 있는 거 있으면 해보시라고 이런 식으로 좀 그런 반신반의하는 모습인 것이죠. 어려서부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게 쉽겠습니까? 쉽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견고한 불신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런 단서, 단서 그리고 전제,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불신이죠. 믿음 없는 세대죠. 이런 것을 책망하시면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이제 큰일 났거든요, 아버지가. 그래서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라고 자신의 믿음 없음을 솔직하게 드러낸 것이죠. 예, 믿음 없음이 이런 식으로 드러났습니다. 근데 아버지만 그럴까? 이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만 그럴까? 우리도 이런 모습을 띌 때가 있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있어서 주님께로 나옵니다. 그리고 하는 태도를 좀 많이 봤습니다. 그런 거 걸리라 이거야. 이거 아니면 말고 딴 것도 있으니까 뭐 이런 식의 태도예요. 할 수 있으면 좀 뭘 해보시죠. 여기가 되면 좋고 아니면 뭐 말고 본전, 밑자의 본전, 이런 식의 태도를 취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 믿음이 없는 세대죠. 믿지 못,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는 말이 괜한 말이 아니에요. 우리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전폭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는 먼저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주님, 저희, 저희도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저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도 은혜로 주시는 것이죠. 믿음조차도 은혜로 주시는 것이죠. 그런 믿음이 있어야 우리도 뭔가 스타트 모터가 있어야 자동차가 굴러가고 불씨가 있어야 불이 피어지는 것처럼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그 믿음조차 없으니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냐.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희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옳지, 할 수 있거든 뭘 좀 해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불신하는 행위다 이거죠. 우리도 기도가 바뀌어야 되고 요구하는 것이 바뀌어야 될 줄로 압니다. 자, 세 번째 믿음 없는 세대가 어떤 세대인가? 예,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이 기적만 구경하려는 자들, 이들이야말로 믿음이 없는 세대죠.
예수님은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려는 모습을 보려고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고 귀신 내쫓는 것을 서두르셨어요. 오늘 보면 그런 거 느낌이 오죠? 예수님이 막 서두르시는 거예요. 왜 그러셨는지 그 뒤에 모습을 보면 짐작이 갑니다. 예수님이 말 못하게 하고 못 듣게 하는 귀신에게 명령하여 그 아이에게서 나오라고 이렇게 꾸짖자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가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떠나갔습니다. 그러자 아이가 마치 죽은 것처럼 되었습니다. 잠잠해지니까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만 이 장면을 구경하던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죽었다. 아이가 죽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들 눈에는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다가 세상에 아이를 죽였네. 귀신 내쫓으라고 그랬지 아이 죽이라고 그랬나? 이걸 또 비난할 거리를 찾는 거예요. 신기하면 신기한 대로, 죽였으면 죽였다고 비난하고. 그 느낌 아시겠죠? 무리라는 게 어떤 존재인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는 관심 일도 없어요. 그냥 재밌는 거 구경하는 거예요. 이래서 예수님이 더 많은 사람들이 오기 전에 일을 끝내려 하셨다라는 것이 짐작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가 살아났음을 보여주시려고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일어섰습니다. 제자들 그리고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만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도 믿음이 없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믿지 못하고 귀신 나간 것을 믿지 못하고 죽었다고 말하잖아요. 그저 기적만 구경할 무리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도 이럴 수 있는 게 많아요. 주의 능력을 오해하고 해서 분명히 주님께서는 치유하고 회복시켜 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왜곡해서 일만 더 그르쳤다, 일만 더 망치게 됐다, 죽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리는 믿음 없는 세대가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제자들은 너무도 무능한 자신들이 부끄러웠는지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셨을 때 자기들끼리 있을 때 왜 자신들은 귀신을 내쫓지 못했는지 조용히 따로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난 거예요. 무능한데 무능한 줄도 모르고 그냥 그대로 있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하지만 창피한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 앞에서 쩔쩔매고 그랬던, 근데 예수님 오시면 된단 말이죠. 그게 왜 그런지 물었어요. 이 정도만 해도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끄럽지만 그래도 아는, 모르는 걸 아는 척하는 것보다는 백 배 낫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오늘 대답했죠? 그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기도 외에는 다른 종류, 그러니까 다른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도 오해하기 딱 좋은 말이에요. 마치 기도가 기적과 능력의 수단으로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기적의 핵심은 기도가 아니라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없는 세대라고 오늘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기도는 뭐예요? 믿음의 표현이에요. 표현. 믿음을 기도로 표현하는 거예요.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한다, 맡긴다라는 뜻을, 그런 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기도를 통해서 표현하는 거잖아요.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기도가 수단이 아니고 무슨 수리수리 마수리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무슨 주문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어떤 삶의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근데 그 믿음을 뭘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기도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아뢰고 그 태도, 그 기도하는 거 아시죠? 태도도 있고 내용도 있고 부르는 것도 있고 기도의 종합적인 요소를 고려할 때 그런 것, 그럴 때 이들도 제자들도 또 우리도 마찬가지 놀라운 기적이, 우리의 삶의 변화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어느 세대, 믿음 없는 세대 우리가 될 수도 있겠다. 문제 앞에 절절매는 제자들도 그렇고 뭐 해보면 뭐 하나 해보십시오라고 말하는, 할 수 있거든 이렇게 말하는 이 아버지의 태도도 그렇고, 귀신들이 또 그저 구경만 하고 뭐 자기가 자기 맘대로 판단해서 애를 살려라는, 귀신 떠나는데 죽었다라고 말하는 구경거리로만 생각하는 무리들도 믿음 없는 세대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십구 절에 믿음 없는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들 함께 있고 함께 너희들 참으리요 이렇게 말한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 예수님의 심정을 알 것 같아요. 우리도 이런 책망을 듣기 전에 저희 이 아버지 했던 기도, 주여 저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기도해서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부터 선물로 은혜로 달라고 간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육백십구 장 찬양집 찬양 육백십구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찬양합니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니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다시 한번 하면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 주께서 우리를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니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책망하시는 얘기를 우리가 좀 귀담아 들어야 돼요. 이 믿음 없는 세대도 내가 너희와 언제 함께 있고 언제까지 참겠느냐. 우리를 향한 책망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따라다니던 제자들, 문제 앞에서 절절매고 있는 이, 이들의 모습이 꼭 우리 모습 같아요. 해결이 안 되니까 말싸움만 하는 거잖아요. 말싸움하는 것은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 안에. 우리들의 모습 딱 걸렸어요. 귀신 들린 아버지의 말에서 딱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잖아요. 할 수 있거든 뭐 좀 해보십시오. 하나님 얼마나 그 조롱하고 불신하는 행위입니까? 뭐라도 할 수 있으면 해볼 수 있는 것만 해보세요. 뭐 이런 조롱하는 투잖아요. 책망 듣기 딱 좋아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죽었습니다. 죽었구나. 살리려고 했더니 귀신 쫓아내려고 했더니 죽었다고. 예수님을 얼마나 모르고 불신하는지 이 무리들, 구경꾼들 딱 보면 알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믿음 없는 세대입니다. 우리도 여기에 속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고 아이의 아버지가 했던 말, 주님 저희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앞에 그 믿음을 은혜로 받아 삶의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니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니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하나님, 바로 저희가 믿음이 없는 세대입니다. 큰 문제는커녕 아주 작은 문제 앞에서도 해결하지 못하고 절절매고 있는 그런 무능한 자들입니다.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 뭐라도 해달라는 반쪽짜리 믿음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고 모든 것을 믿고 맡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을 계속 찾아만 다니며 구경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또한 그런 기적을 일으키는 도구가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이 지금 이 시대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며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는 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합니다.